안녕하세요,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저번 배틀필드 1을 지금 사면 안되는 이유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공감도 많이 얻고 욕도 많이 먹었는데요. 너무 나쁜 점만 말하는 것도 시청자분들 보시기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배틀필드1의 좋은 점, 나쁜 점들을 각각 3가지씩 최대한 균형 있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rder, we are more than numbers.
먼저 단점 먼저 얘기를 하면 바로 첫 번째로 콘텐츠와 게임 관리가 있겠는데요. 이건 제가 배틀필드 1을 지금 사면 안되는 이유 동영상에서 다뤘으니 정말 간단히 얘기하면 콘텐츠가 부실하고 핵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각종 버그와 문제들을 출시 후에 빠르게 잡지 못한 점이 배틀필드 1의 첫 번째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Look behind your back. Chase a light when the
단점의 두 번째로는 밸런스와 서버를 들 수 있습니다. 장비의 경우는 밸런스가 잘 맞는 편이지만 특색이 전작에 비해 더욱 강해진 배틀필드 1의 무기는 밸런스가 좋지 않습니다. PC의 경우는 데미지를 잘 줄 수 있는 어설트와 스카웃이 게임의 주를 이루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강한 총기, 오토마티코, 샷건만 이용하는 유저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문제점은 유저가 다른 무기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들고 게임을 전반적으로 지루하게 만듭니다. 또한 서버의 밸런스 문제도 한몫하는데요. 배틀필드 1에서는 전작과 달리 EA에서 인증받은 서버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게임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밸런스 문제를 플러그인으로 해결했던 전작과 달리 아무것도 못해요. 팀별로 인원이 5명 이상 차이가 나는데도 서버는 아무것도 안하죠. 적팀은 만렙이 5명 이상 있고 우리 팀은 아무도 없어도 서버는 아무것도 안하죠. 이런 문제는 지는 팀에 소속되어 있을 경우 계속 져서 재미가 없고 이기는 팀이라면 팀이 나가 재미가 없어 결국 두 팀 모두 재미가 없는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이며 빨리 개선이 되어야 하지만 제작사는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밸런스의 경우는 콘솔, PC가 서로 달라 플랫폼별로 밸런스 패치하는 것이 어려울 것이고 서버의 경우 클랜원들끼리 플레이한다면 제재한다는 것도 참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순간에 고쳐지기란 어려운 상황입니다.
louder, we are all one color. Standing.
이 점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배틀필드3, 배틀필드4의 맵보다 배틀필드 1의 맵이 재미없다고 느껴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배틀필드 1의 모든 맵이 메트로 작전이나 락커 작전 같아요. 배틀필드3 하면 카스피안 접경지역, 노샤르 운하, 하르그섬 등등 모든 맵이 다 재미가 있었고 배틀필드 4는 상하이 봉쇄나 파라셀 폭풍, 자보드 311 등 배틀필드 3만큼은 아니지만 정말 재밌는 맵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배틀필드 1 하면 전 아무 맵도 생각이 안 나요. 전작들은 거점을 우회하는 방법도 굉장히 많았고 개활지는 있었지만 엄폐물도 상당히 많아서 적절한 교전거리가 지켜졌는데 배틀필드 1의 경우는 전선이 고착화되어 있는 맵들이 많고 락커 작전같이 똑같은 위치에서 조금만 움직이면 죽고 조금만 움직여서 총알을 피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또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개활지인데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달려가다가 스카웃에 죽는 경우도 빈번하죠. 물론 이 문제 또한 배경이 제1차 세계대전이고 실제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런 것이다, 파괴효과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는 가능합니다만, 그나마 몬테그라파에서는 건물들로 엄폐물을 만드는 것이 아닌 지형으로 우회로를 만들고 엄폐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배틀필드 1의 맵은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봐요. 그것도 아주 많이요. 그나마 최근에 공개된 알비옹 맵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 배틀필드 1의 모범적인 맵 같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자면 성공적인 출시가 있겠는데요. 배틀필드 3는 배틀로그라는 새로운 웹 기반 서버 탐색기 때문에 곤혹을 이루었고, 배틀필드 4는 여전히 배틀로그와 더 심해진 오류진, 그리고 해결점 없는 펑크버스터와 오류와 각종 버그들과 게임 클라이언트 문제점 수도 없이 많아서 EA의 명성이 떨어지고 주가가 폭락해 투자자들이 고소를 하는 심각한 경우까지 갔어요. 그러나 배틀필드 1에서는 배틀로그를 버리고 인게임에서 서버를 탐색할 수 있는 기능과 문제가 많은 펑크버스터도 없앴으며 오리진도 비교적 정상화되고 버그들과 게임 실행 문제는 거의 없이 정말 성공적인 출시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출시가 되고 나서 제대로 된 플레이를 바로바로 할 수 있었죠. 이는 버그와 문제점들이 득실득실했던 전작에서 정말 진보한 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하고도 남을 부분이며 앞으로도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또한 배틀필드 1에서 칭찬할 점은 업데이트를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커뮤니티와 소통이 없고 업데이트가 늦은, 아니 거의 없는 게임도 많은 반면 배틀필드 1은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커뮤니티와의 소통이 잦은 편입니다. 배틀필드 4 때부터 CT라는 테스트 서버와 비슷한 커뮤니티에서 유저의 의견을 듣고 반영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배틀필드 4에서는 정말 망해가는 게임을 갓게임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였으며, 배틀필드 1에서도 레딧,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에서 유저 의견을 수렴하여 여러 문제점들을 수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식 배틀필드 1의 패치는 거의 분기별로 진행이 되지만 패치가 될 때 정말 대규모 패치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게 패치 내역들도 어마무시하고 패치가 될 때마다 정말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런 모습은 현재 배틀필드 1의 모습은 엉망이라고 해도 제작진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올바르고 또 배틀필드 4에서도 그래왔기 때문에 믿고 기다릴 수 있게 하는 점이기도 합니다. 또 게이머의 입장에서는 패치가 언제 되나 두근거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여태까지 나온 모든 단점들을 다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바로 배틀필드는 역대급 FPS라는 점이죠. 비록 저는 배틀필드2는 하지 못하고 배틀필드3를 처음으로 배틀필드 시리즈를 처음 접한 게이머이긴 합니다만, 배틀필드는 신작이 나올 때마다 굉장히 뛰어나며 다른 게임들과의 비교는 불가능할 정도로 총 쏘는 재미 그 자체는 최고입니다. 64인 대규모 멀티플레이어와 함께 정말 현실적인 그래픽과 현장감 있는 사운드, 자연스러운 모션과 함께 내가 정말 배틀필드, 즉 전장에 있는 느낌을 주죠. 배틀필드 3에서는 정말 파격적인 비주얼을 선보이며 배틀필드 시리즈의 출발점을 알렸고, 배틀필드 4에서는 레볼루션이라는 맵이 한순간에 바뀌어버리는 우리 모두를 벙찌게 만든 기능이 도입이 되었고, 배틀필드 1에서는 이제 현실과 구별이 가지 않는 그래픽과 함께 과거로 돌아가 제1차 세계대전의 참혹성을 잘 표현한 게임이 되었습니다. 비록 제가 배틀필드 4는 실패한 게임이다 라는 영상도 올렸고, 배틀필드 1을 지금 사면 안되는 이유와 같은 배틀필드를 엄청 비판하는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사실 다른 FPS 게임은 비판할 가치도 못 느끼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배틀필드 시리즈를 1000시간 넘게 플레이했으며 거기에서 오는 애정을 아마 비판하는 데 쏟는 것 같습니다. 여러 문제가 많았던 게임인 건 사실이지만 배틀필드는 제 인생 게임이라는 건 변하지 않고 앞으로도 나올 배틀필드 시리즈 계속 플레이할 것 같아요. 사실 배틀필드 1의 좋은 점 나쁜 점 영상이었지만 얘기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배틀필드 시리즈 전체를 다 돌아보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배틀필드 시리즈에 대한 애정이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 댓글들은 뭔가 상당히 긴 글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배틀필드 시리즈를 사랑하는 게이머였고요. 페이스북과 인스타 계정에 제 근황이 근근히 올라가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